거짓말.
뉴 먼슬리 매거진.
천팔백십구 년 사월 이십사 일.
사월의 첫째 날. 어떤 거짓말도 용서받는 날, 아니, 하는 날.
<laughs> 네, 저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clears throat> 기분이 조금 그래요. 신기하고 우선 소개를 좀 하겠습니다. 예, 저는 이번 더테일 에이프릴 풀스에서 루스벤? 예, 바이런 역할을 맡은 주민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더테일에이프릴풀스에서 존 윌리엄 폴리도리 역할을 맡았던 현석준입니다.
지금 이 시간은 저와 우리 현석준 배우님의 아, 더테일 에이프릴 풀스의 마지막 공연을 인사하는 자리입니다. 아, 간단하게 소감을 좀 말씀을 좀 해주시죠.
네, 먼저 말씀드리자면
네. 음.
되게 후련할 줄 알았어요. 진짜 초연 때부터 재연까지 와가지고 정말 많은 추억들과 그런 것들이 진짜 많이 쌓였고, 분장실에서 항상 스태프분들이랑 형들이랑 웃고 떠들고, 그리고 공연이 시작되면 정말 환상의 나라에 들어가듯이 웃고 떠들었던 바이런과 존의 역할을 맡았던 배우들은 어디 온데간데도 없고, 정말 온전히 그 역할로서 주고받는 그 눈빛들이 저한테는 정말로 잊지 못할 순간들이었습니다. 근데 왜, 왜 이렇게 마음이 안 좋을까 생각을, 마음이 안 좋거든요. 끝난다고 하니까. 생각을 해봤더니 어쩌면 그런 추억을 함께했던 형들과 동료들을 똑같이는 다음 시즌에는 만약에 한다고 하면 만나지 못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초연 때는 사실은 우리가 좀 빨리 만나겠다 <laughs> 생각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조금은 다른 생각이 들어서 좀 많이 슬픈 것 같습니다.
그러기에 더더욱이나 이번에 쌓아온 추억들, 그리고 즐거운 시간들, 그리고 무대 위에서 흘렸던 땀과 열정과 눈물들, 그리고 함께했던 스태프분들, 컴퍼니 매니저분들, 컴퍼니 모든 사람들, 정말로 소중한 시간으로 제 마음 깊숙이 언제까지나 간직하고 있겠습니다. 그리고 많이 사랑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뭔가 <clears throat> 저도 우리 또 석준 배우님과 마음이 좀 비슷해요. 초연을 하고 아, 희한할 정도로 저희 더 테일 에이프릴 풀스만 하면 희한한 일들이 자꾸 생겨요. 근데 그걸 또 열심히 이겨나가고 그 이겨나가는 힘의 원동력은 당연히 일 번은 여기 앉아 계신, 그리고 또 오늘 아, 오고 싶었지만 못 올 수도 있었, 못 오신 <laughs> 예, 관객 여러분들께 혹시나 이 영상을 또 이제 보실 수도 있잖아요. 어, 이 공연을 너무 사랑했지만 오늘 자리에는 함께하지 못한 여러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여기 앉아 계신 분들에게도 다시 한번, 예. 김춘수님의 꽃이란 시를 참 좋아하는데, 예, 여러분들이 이렇게 관심을 갖고 지켜봐 주셔서 저희 작품이 꽃으로 불릴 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 그 꽃의 뿌리에는 지금 뒤와 또 우리 분장실에 있는 스태프분들이 아주 꽉 붙들어주고 계세요. 아, 거센 비바람에도 흔들리지 않고 예쁘게 피어날 수 있도록 저희가 아주 꼭 붙잡아주고 계셔서 진심으로, 예, 항상 어느 공연이나 스태프분들께 너무 감사하지만 어, 왜인지 모르겠지만 또 이번 더테일 스태프분들 유독, 예, 많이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진짜로 사랑으로 우리 배우들을 보듬어 주셔서 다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앞에 앉아계신 관객 여러분들, 참 배우로서 보답할 수 있는 게 많이 없어요. 아무리 고민을 해봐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잘하겠습니다. 뭐 너무 당연하고 좋은 말이죠. 더 좋은 단어가 있으면 좋겠는데 딱히 찾지는 못하겠고 그냥 일상생활을 좀 더 잘해서 무대 위에서 펼쳐지는 말 한마디, 표정 하나, 움직임 하나가 좀 더 여러분들께 좋은 고민거리와 생각거리, 볼만한 거리 될 수 있도록 진심으로 노력을 하겠습니다. 우리 현석준 배우님도 진짜 그런 배우고요. 제가 보증하는 그런 배우 중에 한 명이고, 제가 뭐라고? <laughs> 그렇지만 그런 배우들이 모여서 열심히 좋은 그림을 만들어 봤는데 이게 저희 기억 속만이 아니라 여러분들 기억 속에서도 계속 예, 살아있는 유기체처럼 여러분들의 상상 안에서 마음껏 꽃처럼 피어나고 또 시들었다가도 더 아름답게 피어나고 이런 상상의 거리가 돼서 여러분 삶에도 원동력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내 자신을 바라볼 때, 거울을 바라볼 때 예, 저희 더테일이랑 같은 여러분들 마음속에서 좋은 발현이 될 수 있도록 감히 예, 기원을 조금 해보겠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인사를 좀 드릴까요, 이제? 네. 와주신 관객 여러분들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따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희한해요, 그죠? <laughs> 이거 왜 뭔가 좀, 그죠?
왜 이래? 왜 이럴까요?
뭐 이게 이 에필로그 때문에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아, 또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근데 다음 시즌은 바이런으로. 아니요? 존과 바이런 어때요?
존이랑이요?
네.
괜찮겠어요? <laughs> 감당 가능하시겠어요?
왜 무슨 일 당한 사람처럼 얘기를 하고 그래요?
나비
<laughs> 왜요?
나비 같다.
어, <laughs> 무슨 일을 당하신 것처럼.
<laughs>
우리 그 안에만 있었잖아요. 와주신 관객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얼른 나와셔서 맛있는 것도 커피도 드시고 맛있는 것도 드시면서 좋은 추억 잘 담아가 주시면 저희 인생은 너무 가, 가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인사드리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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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